감사합니다. 근데 저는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들 어떨지 모르겠어요. 보여드릴까요? 짠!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눈 바꾼 거는 그 기존 눈이 좀 흐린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가지고 그래서 바꿨고요. 다른 거는 다 비슷하긴 해요. 여기 막, 이거 점 있는 것도 그렇고 여기 있는 것도 그대로입니다.
맘마 디스펜서 개 크다.
아, 그게 맘마통이 좀 큰데 안 나와요. 근데 진짜로 진짜로 안 나와요. 그때 여러분들이 했던 얘기 중에 개어이 없었던 게 뭐 모유 체질? 그런 거 없어요, 여러분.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약을 먹어서 잠깐 그럴 수 있어요. 저도 그런 적 있어요. 저도 옛날에 위궤양 때문에 약 먹을 때 위쪽 관련된 약 중에 하나였는데 그때 이제 의사 선생님이 약 처방해 주시면서 약간 유즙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러는 거야. 엥? 그게 뭔 소리지? 이랬는데 그거 먹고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옷 벗고 이제 하는데 이제 그 속옷에 이렇게 <laughs> 그 부분에 이렇게 동그랗게 그 젖어있는 자국이 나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이거구나 이러고선 신기하게 생각했던 경험이 있었고요. 지금은 그 약 안 먹어서 안 나옵니다.
얼마 시작?
없어요. 없어요. 이 정도는 돼야지.
깔칠게.
어허 어허, 그건 일기장에 해주세요.
하반신 분리 기능은 없나요?
아, 분리 기능은 없고요. 이거를 벗을 수는 있어요. 벗으면 한결 더 훨씬 훨씬 더 시원하죠. 아니 오늘 엄청 덥더라고. 오늘 낮에 23도인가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아, 입 돌아가면 신기하다고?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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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한테 이렇게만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잘 보면 이렇게 입 모양 가는 데에 따라서 코끝도 살짝 가요. <laughs> 이런 디테일도 모르면서 바보야! 어? 이런 디테일도 모르면서. 아, 맞다. 이렇게 혀도 <laughs> 여러분들 좋아해 주시니 뿌듯하네요. 청소년이었다고요? 아, 근데 그것도 맞아. 흉악해진 거는 가슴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가슴만 좀 흉악해졌는데 이렇게 좀 이게 좀 네. <laughs> 치즈 저것도 아유 감사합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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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그런 것도 하나 할까 생각 중임. 그 라우라 그 교관 스킨같이 그런 것도 하나 할까도 싶기도 한데 제가 제복을 좋아해가지고 좋아해 주셔서 고마워요.
그럼 무슨 훈련을 맡으시는 코무키로 오시나요? 으흐흐.
<laughs> 아무래도 착장 교관을 해야 하지 않나? 당당한 ASMR 조회수를 들이밀며 뒷모습, 아, 근데 뒷모습이 머리가 길어가지고 치마가 짧아서 보일까봐.
공주님을 뵙습니다.
네, 뒷모습은 <laughs> 죄송한데 <laughs> 뒷모습은 예, 안 될 것 같아요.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보여주면 보이나? 이걸 가까이 오면 확 하게 된다고? 슉. 슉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또 뭐 하라는데? 아! 이런 거. 이런 거? 아무튼 감사합니다. 아! 아! 뿌듯해요. 아, 뿌듯해요. 아, 아싸. 아싸. 아싸, 칭찬 많이 들었다. 아싸. 기분 좋아해졌어요. 약간 하나의 디테일 하나 더 하자면은 입이 생각보다 이렇게 막 멀리서 보면은 잘 안 보여가지고, 그러니까 이 입술 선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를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좀 두껍게 했거든요. 이럴 때도 잘 보여서 좋아요. <laughs> <laughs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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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<laughs> <laughs> 아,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. 하! <laughs> 또 이것도 있어요, 나. 아! <laughs> 메롱 해달라고요?